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유혹을 쉽게 이겨낸다. 나는 좋은 습관으로 성공하는 인생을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짓을 절대 하지 않는다. 나는 쓸데없는 말을 하고 후회하지 않는다. 나는 지혜로운 결정을 한다. 나는 낭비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한다. 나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을 먼저 한다. 나의 시간은 다이아몬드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프로다. 나는 매일 변화하며 성장한다. 성실함은 나의 기본값이다. 나의 자신감은 무한하다. 나는 실수해도 쉽게 일어난다. 나는 이미 선택한 것에 미련을 두지 않는다. 나는 체력과 에너지가 흘러 넘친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하기에 아무거나 먹지 않는다. 나는 삶의 문제를 쉽게 풀어버린다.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다. 나는 이 세상의 좋은 것들을 누릴 자격이 있다. 삶은 언제나 내 편이다. 나의 길은 나만이 정할 수 있다. 나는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감사히 여긴다.
내 삶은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다. 세상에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나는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 전에 나를 먼저 돌볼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언제나 진실하고 너그럽게 행동한다. 모두가 나를 동경한다. 나는 한 번 사는 인생 진짜 멋있게 살다 죽을 것이다.